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FX School 닥터 크레이지입니다.
9, 8, 7, 6, 5, 4, 3, 2, 1.
이제 여기다가 카메라 애니메이션을 넣어야 되겠죠. 카메라 애니메이션 어떻게 넣습니까? 지금 카메라 노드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측에 보면 P번 밑으로 Use Target이라고 있습니다. 예, 얘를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카메라 쪽을 보면 뭔가 새로운 게 하나가 더 떠 있습니다. 자, 카메라를 이쪽 1번 스크린에서 카메라를 움직여 보면 여기 타겟이 뜨죠. 이 타겟을 좀 움직여 주세요. 이렇게 타겟을 이렇게 움직여 주시고 타겟을 어디다 갖다 놓을 거냐, 이렇게 이 정도쯤에다 갖다 놓고요. 자, 오른쪽 스크린 보시면서 타겟을 어디다 놔야 될지 확인해 가면서 이렇게 타겟을 놓으십시오. 자, 그리고 나서 카메라 제일 위에 transform에 보시면은요, X, Y, Z 이렇게 움직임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자, 여기서 값을 좀 조절해 주십시오. 너무 많이 팍팍 주시면 안 돼요. 자, 이 정도에서 키프레임 하나 주시고 한 20프레임? 20프레임까지 가서 Y축, X축, X축 빼면서 넘어갑니다. 0.4, 마이너스 0.4, 그리고 X축을 조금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플레이를 시켜 볼게요. 자, 프레임이 넘어가면서 이렇게 팔로우로 따라 들어가는 느낌이 있죠. 자, 이 정도까지 올려주겠습니다. 요거 키프레임 찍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결과물은 이렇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 이 윗부분 쪽이 조금 어색합니다. 왜? 2D 영상을 3D 공간에다 그냥 뿌려준 것밖에 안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가능하면 3D 모델링 프로그램을 거치는 것이 가장 정확하고 확실하게 3D처럼 보이는 방법이고요. 이것 말고 이제 Nuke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얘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제가 Nuke라는 프로그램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 이 작업을 다빈치 리졸브에서 했는데 이 렌더링 시간이라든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카메라 walk이 들어가는 시간이 겨우 3초밖에 안 됨에도 불구하고 만들어내는 시간은 렌더링이 30분 그리고 deliver 시간이 한 5분 정도 걸려요. 그런데 Nuke라는 프로그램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Nuke가 아니더라도 퓨전 스튜디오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한다면 이 작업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진행이 끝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 이 영상에다가 3D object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 길에서 3D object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두두두두두두 뛰어내려오는 그런 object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 object를 넣는 것은 꼭 3D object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다른 것도 상관없어요. 뭐 2D 만화를 넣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거 그냥 넣으시면 돼요. 오늘은 이렇게 2D 영상을, 2D 사진을 3D 영상처럼 만들어서 넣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가 되신다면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